일곱 시 삼십구 분이고요. 여기 양주 어, 덕계동 현진에버빌 이 단지 앞입니다. 제가 오늘 인생 최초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대리운전으로 가볼 계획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횡성이라고 써있죠? 횡성 우천면 어딘지 저도 잘 모릅니다. 근데 횡성 읍내하고 떨어진 거리가 대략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십삼만 원, 백삼십일 킬로미터 경유 끼고, 뭐 킬로당 금액으로 봤을 때는 제 수준에는 아, 뭐 맞구나 싶은데요. 제가 여기를 처음 가보기 때문에 저도 사실 너무 긴장되거든요. 여기를 가서 제 계획은 원주나 춘천 아니면은 충주, 제천 이쪽을 한번 걸쳐서 수도권으로 입성하는 게 오늘 제 아름다운 도전과 목표입니다. 고객님 여기 바로 앞에 계시고, 여기 어, 고삼로, 그러니까 덕계동이죠. 에버빌 이 단지 여기서 출발할 거예요. 손님 만나기 삼십 초 전. 자, 가겠습니다. 횡성으로 가볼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리로 해서 가나요? 구리?
아, 새로 길 뚫려가지고 여기 고속도로로 가면 금방 가요. 예.
포천, 포천 저거 저 가는.
이순환도로 새로 뚫렸어요.
어, 잘 됐네.
예. 예, 그거.
야, 갈게. 어, 그래. 밥 먹고 자라.
어, 차가 많이 있네요. 지금 시간에도. 주차가 많이 되어 있어.
그 앞에 지금 손님들이.
아, 어디다가 주차해 드릴까요?
동네 사람들도 여기 다 대고 막 그러니까.
아, 어디, 어디 주차, 아, 아, 그럴까요?
네, 됐어요, 됐어요. 그냥 놓으세요. 어, 저, 내가 또 집은 여기니까 내가 다 있으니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많지가 않아요.
예.
우연히 가보세요.
예.
이거 또 오천 원짜리 또 오만 원짜리로 알고 또 주는 거 아니야? 여기 있어요.
어? 이만 원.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 아이 됐어요.
아홉 시 사십 분, 여기는 우천면 횡성인데요. 횡성 여기 제 친구 보이나요? 제 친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어, 여기가 한우 맛집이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사실 여기 처음이라. 여기 우천면 대명씨씨라고 여기 근처에 바로 앞에 있거든요. 한우마을인가 봐요. 분위기는 그냥 보이는 것처럼 그냥 이게 사방이 고깃집, 고깃집, 고깃집. 아, 낮에 들어오면 진짜 대박 나겠는데. 와, 여기가 원주 시내랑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횡성 시내랑도 대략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일단 보이는 것처럼, 음, 이만 원 더 받았긴 해요. 택시 타고 가라고 얘기하셔가지고 뭐 교통비 받았는데, 그래도 열 시까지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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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길 실화냐? 전화, 전화 바로 해야겠다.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네네.
단계동 가시죠?
네네, 맞습니다.
아, 오천 숯불구이촌 이쪽으로 방문드리면 되나요?
네, 그 바로 옆에 골목에 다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근처라 오 분이면 갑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미쳤. 원주. 미쳤. 오자마자 단계동 갑니다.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죠. 바로 앞에서 떠가지고 일단 여기 골목길이라고 하셨거든요. 단계동 가는 거라 이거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단계동 무조건. 자, 일단 단계동 여기 고객님이 여기 계신 것 같은데요. 골목길? 어? 자, 그러면은 여기 단계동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동네 처음 와봐가지고 길 잘 모릅니다. 내비 찍고 갈게요.
어, 네.
원주시 단계동 대박. 탁 도착하자마자 막 여기저기 뭐 그 동네를 알아보는 도중에 눈앞에 그냥 백 미터 앞에 뚝 떠가지고 잡았거든요. 어쨌든 나와야 됐기 때문에 개꿀 좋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또 저를 살려준다고요? 대박이네요. 비가 왜 오는 것 같죠, 느낌이? 자, 일단 여기서 원주는 다른 거 없습니다. 장미공원, 장미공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장미공원 가가지고 거기서 송파 올라가는 거 한번 잡았었죠. 그래서 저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미공원 쪽으로 이동해 볼 생각이고요. 자, 프로그램 전부 다 지정해서 하남, 성남, 강원권은 지금 빼겠습니다. 강원권은 당연히 춘천이 떠더라도 아마 기사님들이 바닥에 안 잡고 바닥에 떨어질 것 같아 보이고요. 광역 놓고 강원권 빼고 적용 누르고 경기, 하남, 성남, 광주, 여주, 이천 필수고요. 그 다음에 용인, 안성, 수원, 오산, 화성, 평택 이렇게 걸어볼 거예요. 수원, 오산, 화성, 평택. 자, 원주시 단계동 지난번에 한번 우리 와봤잖아요. 여기 단계 택지공원 여기 있고요. 오른쪽에 오락실 있었어요. 지난번에 제가 오락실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잡았는데 출발지가 아마 여기 근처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터미널이 여기 밑에니까 그래, 여기 근처에서 한번 오늘은 좀 여유롭게 뭐 커피라도 하나 먹으면서 대기해 볼 생각인데요. 들어갈 만한 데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그냥 원주 단계동의 메인은 여기입니다. 아, 여기 장미공원. 자, 대박콜 하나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최소 여주 이천 정도만 떠도 저한테는 이제 행복할 것 같거든요.
지금 한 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일산이 하나 떴습니다. 일산 어딘지는 모르는 일산이라고 되어 있고요. 요금이 십만 원이에요. 제가 일산을 검색했을 때 최대 멀리로 찍어보니까 백삼십사 킬로미터에 한 시간 삼십 분 찍혀요. 이거 아, 좀 고민이 됩니다. 이게 십만 원은 무조건 아닌 것 같고요. 한 십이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일반 콜 기준이거든요. 그랬을 때 십이만 원 정도 되면 제가 갈 의향이 있는데요. 십만 원은 갔다가 다, 아, 이 견적이 안 나오거든요. 일단 바로 앞이라 고민스럽긴 합니다. 만약에 고양 파주 일산 기사님이 열한 시 이십 분 기준이라면 눌러보는 것도 맞진 않겠지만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지금 고민이 너무 돼요. 이거 아, 십이만 원? 이게 아이콘 지지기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어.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이천십오 본 것 같거든요. 이만 원 딱 올라가서 잡으려고 눌렀는데 아무리 눌러도 배 탔다 섰다 배 탔다 떴다 해가지고 꿈쩍도 안 합니다. 아, 아이콘 프로그램 지지기는 이게 이길 수가 없어요. 손 아무리 볼륨키로 눌러도 터치를 눌러도 아예 먹통이거든요. 이미 배정이 된 거라. 지금 열두 시 이 분이고요. 와, 일산 하나 못 잡은 거 빼고는 어, 답이 없습니다. 일단 어, 지나가시는 여기 동네 기사님이신 것 같은데 제 에이투 모델을 보더니 음, 이거 갖고 되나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두 시 넘어서는 모르겠는데 두 시 아전에까지 오면은 픽업차가 있으니까 나갈 수가 있거든, 서울로.
아, 예.
원주까지 오는 거 저희 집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예전에 두 시간 넘었거든요.
그쵸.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횡성 왔어요. 한 시간 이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아.
횡성까지.
뭐 안 주셔도 돼요. 괜-, 아, 괜찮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꼭 드려야 돼.
괜찮아요.
아니야, 진짜.
저 안 줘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저 진짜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지-, 진짜 안 줘도 돼요.
아니 아니.
아, 거짓말 아니고요.
아니 아니요, 진짜.
아, 진짜 이거 밥 사 먹어요.
아니.
저는, 저는 전업 아니어가지고 괜찮아요. 저는 이게 너무 행복해요.
네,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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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아, 가겠습니다.
제, 그럼 만 원만 줘요. 아, 빨리. 아, 저, 저 이거 안 돼요, 진짜. 이거 빨리. 빨리 만 원 가져가요. <laughs> 안 갈 거예요. <laughs> 안 가요. 양주 고읍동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만 천 원에 여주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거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총 원주에서 지원차 팔천 원 주고 여주 터미널까지, 여주, 어, 이마트죠. 거기 내려주고 거기서 트루카 빌려서 이만 천팔백 원에 여기까지. 최종적으로 들어간 비용이 딱 삼만 원이 들어가는 거죠. 원주에서 양주 고읍동까지 삼만 원에 집에 올 수 있는 그 놀라움, 정말 우리나라 이 시스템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놀라워요. 그래서, 어, 제가 굳이 그 저희 구독자분이시자, 어, 하남 사시는 기사님한테 저는 어차피 이십 분만 돌아가면 되는 거라 뭐 비용 같은 거 바라지 않고 제가 집에까지 안전하게 해드리고 상일 아이씨에서 다 올라타면 되니까 그렇게 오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본인이 아마 처음에 저한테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원주에서 여주까지 가는데 이만 오천 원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셔틀을 안 탄다고 하시니까 택시를 타고 오고 싶었다고 얘기했는데 거기서 트럭카 타고 집에 올 거라고 본인의 어떤 시나리오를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마침 저랑 조인이 돼가지고 저는 저도 어차피 트루카를 타고 와야 되는 입장이고 맨 종착지는 제가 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일 아이씨 내려드리고 집에 가겠다고 얘기하고, 어, 인사를 하고 가는데 굳이 돈을 주고 가시더라고요. 전 진짜 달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음, 제가 그냥 어차피 오는 길에 들러오는 길이라 뭐 추가해봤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뭐, 아, 너무 반갑고 기쁜 마음에 저 그냥 해드린다고 했는데 문 열고 이만 원 그냥 놔두고 문 닫고 그냥 도망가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돌려드리고 싶어도 돌려드릴 수가 없네요. 무튼 제가 이만 원은 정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뭐 이거를, 어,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이제 필드에서 돌아다니다 보면 기사님들 만나면 이분 저분 커피도 사드리고 음료수도 사드리고, 저는 의자 앞에 꼭 앉으면 제가 하나씩 사드리거든요. 그러면서도 나름대로 열심히 지출을 활동도 하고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뭐 그럽니다. 뭐 오늘 주신 이만 원은 값진 의미로 제가 받아들이고 나중에 또, 어, 필드에서 더욱더 힘들어하신 분들한테, 어, 도움 드리려고 노력하고 커피도 사드리고 음료수도 사드리면서, 어, 값지게 활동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좋은 경험 했죠. 원주, 어, 횡성 가서 아, 한우촌이 어떤 동네이구나라는 걸 오늘 파악했고, 정말 와 이런 동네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거기서 도착하자마자 단계동이 떠가지고 운 좋게 단계동까지 오게 되었는데, 단계동 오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편의점에 숨어 있다가 결국에는 일산 가는 거 키워보겠다고 아이콘에서 띵동띵동 십이만 원을 뜬 것 못 잡고, 어, 하-, 상을 열심히 두드리다가 결론은, 어, 저와 뜻이 함께하는 구독자분 만나서 집에 이렇게 오게 되었네요. 놀랍네요. 집에까지 온다는 것 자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주 메리트 있는 동네인데 아 여주 하나가 안 뜨네요. 원주에서. 뭐 그렇습니다.